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12월 16일 시장 상황부터 간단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크릴이 신규 상장을 했고 최근 상장한 쿼드메디슨 그리고 TMC 쪽으로 장 초반부터 신규 상장주로 거래대금이 빠르게 몰리는 상황이었는데요. 동양고속은 시가 상한가로 출발해서 연속 상한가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서울시장 후보로 거론되면서 대주산업도 전일 상한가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우주항공 테마인 스피어 역시 9시 30분을 전후로 강한 흐름이 나오기는 했지만 오늘 제가 선택한 종목은 바로 TMC였습니다. TMC는 9시 33분 20,050원을 돌파를 할 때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52분에 약 5% 수익 구간에서 매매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매매에서 중요한 거는 수익보다는 종목 선정 과정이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오늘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가 제가 거래를 할 때는 마이너스 한 1.2% 정도, 이 정도 하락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게다가 이 최근에는 시장의 중심을 확실히 잡아주는 어떤 강한 대형 테마, 주도 테마가 시장에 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 이거는 뭔가 크게 될 것 같은 이야기, 뭐 이슈, 재료, 자, 이런 것보다는, 왜냐하면 시장 상황이 이제 막 움츠려들 때는 재료가 생각만큼 좀 안 먹히는 그런 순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이 순간 가장 많은 돈이 어디로 몰리는가, 이 부분을 좀 더 집중해서 봤습니다. 오늘은 신규 상장주들의 흐름이 제일 좋았고요. 그 중에서 탄력이 가장 눈에 띈 종목이 오늘 제가 거래한 TMC인데요. 제가 TMC는 이제 9시 30분에 매수를 했는데, 아크릴 같은 경우는 이 시간대까지만 놓고 보면은 시가 아래에서 전형적인 그냥 거래 대금만 많이 터지고 음봉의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아크릴은 이제 그 이후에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거래를 하고 있는 그 시간대에서는 TMC랑 이제 쿼드메디슨, 자, 이런 종목들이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저는 이 TMC라는 종목을 거래를 하고 이제 수익으로 마무리를 한 거고요. 오늘 매매를 하면서 저는 이제 다시 한번 느꼈는데요. 오늘처럼 시장이 흔들릴 때는 사람들은 더 이제 많은 이유를 찾으려고 하는데 결과를 만드는 거는 복잡한 해석이 아니라 단순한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원칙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적절한 보상이 따라온 하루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수익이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수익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내일도 같은 원칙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그 상태로 하루를 마무리했냐라는 겁니다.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는 원칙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한 날로 기억을 해두려고 합니다. 오늘도 거래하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